오늘은 등살 없애기 운동을 해볼까 해요. 다들 집에 수건 있으실 텐데 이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 수건 꺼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뭐 걸레 아니면은 양말 이런 걸 준비해서 앞에 놓아주시면 돼요. 조금 작게. 그리고 등, 등 운동을 할 거라 엎드려 누워주실 건데, 내 발바닥이 서로 엄지가 마주보지 않게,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마주보지 않게 뒤꿈치가 마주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두 손을 수건 위에 올려놓고 머리는 팔과 팔 사이에 내려놓을게요. 이마가 바닥에 닿아있지 않게 살짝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준비하셨을 때 엉덩이의 긴장을 살짝 가져갈 거고, 귀와 어깨는 이렇게 붙지 않게 어깨를 엉덩이 방향으로 살짝 끌어내려서 준비. 자, 일 단계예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리는 게 아니라 팔을 피면서 올라왔다가 마시는 호흡에 다운 내려갈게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 한 뼘을 유지한 상태에서 올라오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내려와요. 다시 한번 동작만 셋. 정면 바라봤을 때 팔꿈치가 꺾여 있지 않게 조심. 귀와 어깨 한 뼘 유지. 정면 보고 삼 초 기다렸다가 내려와요. 다시 한 번 더. 넷. 정면 바라보고 and down. 자, 올라올 때 다리가 당연히 이렇게 뜨면 허리가 엄청 아파요. 허리가, 다리가 뜨지 않게 다리는 내려놓고 올라올 수 있게 해주세요. And down. 자, 이제 이 단계. 어, 살짝 우리 속옷 입으면 밖으로 튀어나온 살이 신경 쓰이셨죠? 거기를 자극을 줄 거예요. 옆 라인, 등 옆 라인. 자, 한 손을 수건 위에, 반대 손을 그 손 위에 겹쳐놓고 머리를 살짝 들어서 턱이 들리지 않게 턱을 당겨서 준비. 상체는 일 단계보다 살짝 올라와서 준비해볼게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수건을 살짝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반대손은 내 다리 쪽으로 가요. 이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요. 그대로 제자리에 밀면서 손등 다시 겹칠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 당기면서 목 트위스트. 그대로 마시고 제자리. 한 번 더. 셋. 이렇게 팔꿈치가 구부려지지 않게 팔을 쭉 펴셨다가 and 제자리. 자, 시선은 이렇게가 아니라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손끝을, 돌아가는 손끝을 바라보셨다가 제자리 이렇게 가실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손을 바꿔서 겹쳐놓고 그대로 상체 살짝 올라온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트위스트 and 마시고 제자리. 다시 한번 귀와 어깨 멀어지지 않게 끌어내려놓고 마시고 제자리. 얘를 반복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해볼게요. 자, 각각 열 개씩 해볼게요. 일 단계부터 두 손을 겹쳐서 이렇게 엄지가 아닌 뒤꿈치, 엉덩이에 힘을 꽉 주시고 천천히 상체 숙여놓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마시고 그대로 돌아갈게요. 다시 한번 둘, 올라올 때 귀와 어깨가 이렇게 가까워지지 않게 멀게 마시고 제자리. 한 번 더 셋, 호흡을 뱉어주면서 올라와서 정면 바라봤다가 마시고 제자리. 다시 한번 넷, 살짝 삼 초 기다렸다가 마시고 제자리. 다시 다섯, 그대로 갈비뼈 허리 이렇게 꺾이지 않게 챙겨잡고 마시고 내려가 볼게요. 여섯, 턱 들리지 않게 턱 당겨서 정면 보고 그대로 내려가요. 일곱, 다운, 여덟, 마시고 다운, 아홉, and down, 열. 여기서 열 카운트를 기다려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리 점점 올라가지 않게 여섯, 일곱, 다리 쏙 붙여놓고 복부 잡고 여덟, 아홉, 어깨 점점 올라가지 않게 겨, 정지. 어깨 점점 올라가지 않게 정지해놓고 기다려요. 두 번째 동작 마찬가지 열 번씩 상체 살짝 들고 준비. 자, 천천히 하나 트위스트. 마시고 살짝만 내려가요. 완전히 내려가지 않게. 둘, 마시고 살짝 다운. 셋, 어깨 조심하시고 올라가지 않게 그대로 다운. 넷, 갖고 오는 팔꿈치가 이렇게 구부려지지 않게 쭉 펴주세요. 그대로 다운. 다섯, and down. 여섯, 올라올 때 손끝을 발 쪽으로 쭉 뽑아낸다는 느낌. And down. 일곱, 세 개 더 열, 여덟, 팔의 힘을, 왼팔의 힘을 꽉 주셔야 돼요. And down. 아홉, and 마지막 열. 여기서도 십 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하러 가야겠죠. 반대쪽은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같이 다시 해볼게요. 자, 오른팔 위에 왼손 올려놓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상체 올라가요. 하나, 후. 왼손 끝 발끝 쪽으로 뽑았다가 and down. 둘, 호흡 뱉으면서 시선 손끝 바라보고 마시는 호흡에 살짝 수건 밀면서 내려갔다가 셋, 후. And 마시고 다운. 넷, 후. 힘들어도 열 개는 버틸게요. 끝까지. And 내려가고 다섯, 오른팔 수건에 올린 팔에 힘을 꽉 주셨다가 다리도 뜨지 않게 and 내려가고 여섯, 후. And 네 개 더. 일곱, 네 개만 힘내요. 후. And 머리가 자꾸 돌아가네. 여덟, 후. 어깨 뽑아서 귀 어깨 멀리. And 두 개 더. 아홉, 후. And 마지막 열, 고정. 여기서 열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마무리는 무릎 구부려 놓고 살짝 뒤 둥글게 마무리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